가운데 쪽 보시면 안 돼.
이쪽이라도 봐주자.
Good. 올라가야지, 종훈이. 주한이가 아까 이노 하던 거에 주한이 가운데로 오고 성모 왼쪽 위로 올라와. 그렇지. 성모 너는 항상 쟤보다 하나 위에가 있어. 주한이보다. 아니야, 내려 성모. 안 가도 돼. 주한아 일자로 뛰어. 그냥 일자로 뛰어. Good. 보내 보내. 성모 너무 그 볼 쪽으로 가지 마. 이쪽으로 좀 와. 너 왼쪽이잖아. 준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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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왜 뛰어? 라인. 키퍼 잡아놨는데. 나이스 홍성표 맛있다. 야, 주한아 사람 보고 뛰지 마. 라인 잡았잖아. 그러지. 어이!
야, 미쳤다.
백산이 군대에서 연습 열심히 했네.
5번인데? 103이래. 삼촌인데? 오. 근데 뭐야?
개꿀대다 이거.
오, 기본기가 있네.
오. 불안해.
그래도
그렇지.
어여. 형태가 이상 없냐?
종훈이 써.
제일 잘하지.
오.
성우 컷! 그러지.
경훈이 형 표정 뭐야?
부담감을 모르고.
호빈이 골대 왜 비워놨을까?
아, 그래서 먹히는 거구나?
골키퍼 골대를 안 보고 어디 볼라 그래.
제발. 제발.
몸만, 몸만, 그러지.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야, 코라고 뛰어, 코라고 뛰어, 코라고 뛰어. Good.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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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주한이 너무 올라왔어.
아니 나 저 공격수 자체가 잘 안 뛰더라고.
근데 원성아, 너 진짜 잘해.
네?
너 진짜 잘해.
뒤에서 보고 있어. 사람 보고 뛰는 거 보고.
넌 진짜 잘해.
종훈이 뛰어야지. 앞으로 살짝 툭. Good. 아니야 아니야 해. 안 불었잖아. 주한이 일자로 뛰어, 일자로 뛰어, 일자로 뛰어.
아니 저걸, 야, 이걸 점프 뛰는 게 말이 돼?
성모가 책임져.
아 제발.
주한아. 야, 골키퍼가 골대를 안 보면 어딜 올라가냐.
키퍼가 1대1 상황에 앞에 나와야 되는데.
아, 주한이 뛰는데 못 한다 나와갖고.
우리 힘들어 먹어서. 많아가지고.
인호야, 너 너무 올라가지 마. 볼란치 역할 좀 해줘봐. 인호 봐, 인호 봐, 인호
그러니까 그리고 막
아침에 뛰었을 때
봐, 인호 봐.
목이 안 아프고 좀
아침에 뛰었을 때 진짜 나 죽을 수 있겠다 이 생각 하는데.
인호.
수비 같으면 이제 땀을 일어나는데 뛰기는 조금 편한 것 같아.
종훈 잘했어. 방금 그것 던지면 돼. 성무, 성무.
몸에 열이 땀 열리니까 성까지 나 존나 열심히 뛰었네 이러고.
아니, 진짜 안 먹혀. 이거를 다 먹히네.
가운데만 또
보내, 보내, 보내. 냅둬 내려. 풀백 내려. 중원에서 잡아줘야지.
오!
오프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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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사이드.
아, 옵사이드라니까.
오프사이드라니까 괜찮은데?
이번에 안 준대요? 동아리 우리? 그거 안 지원 받.
안 너 우리 그때 왜 준 건지 모르겠어.
아 그냥 신설이어서 그런가 그냥 그때.
어떻게 받은 거야?
종훈아, 가운데로 한번 모아줘. 가운데로 한번 모아줘.
그러면 약간 호루라기 탑될 것 같아.
가줘.
그냥 그 무료로.
종훈아, 종훈아, 종훈아. 여기 라이트, 여기 라이트, 여기 라이트, 여기 라이트.
아 그때 서프라이즈.
여기 라이트라고, 여기 라이트라고.
꽤 많이 뭐 본 것 같고.
하나 아래, 종훈이 하나 아래, 하나 아래. 세컨 볼 봐. 야, 반대 전환 길게.
오. 오. 확실하네. 가운데.
성무 일자로, 성무 일자로, 성무 일자로 뛰어.
아 제발 백사, 제발 백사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더 해줘.
사람 보지 말고 일자로.
아 너무 내려가는데.
주한아, 뒤에 하나 가는 거 보고 체크하고.
어디까지 가?
너무 내려가는데.
근데 다리가 느려서 저렇게 해야 할 것 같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잖아.
오! 아, 성무 좋아.
아 성경지명이었구나. 자기를 아는구나. 지리네. 다리 다 미쳤네.
라인을 맞춰봤자 어차피 안 되니까.
라인 맞추는 거 저기 축구 1대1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쟤 뭐야? 좋다.
잡. 어이.
이렇게 친다.
저럴 때 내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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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오, 오. 오비야, 오. 오, 뭐.
크게 외칠까요?
아니, 파우더 있어?
아니, 나 없어.
까비.
아니, 나 귀걸이가 빠졌어.
왜?
뭔가 느낌이
잠깐 내가 들어줘?
아니, 아니, 빠진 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22년도 초창기 느낌 아니야?
꽂아줘? 유정이한테 꽂아달래.
아니, 이게 꽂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대보다 잘하는데?
그때도 맨날 연패 받았잖아.
진저 원래 달려 있었는데, 그냥
지금 창원이가 진짜 너무
아, 진주가 사왔다고?
분리가 됐어.
나머지는 다 괜찮잖아.
진주 어디 있는데?
아, 그래?
바닥에 떨어졌어.
못 찾아.
또 이러다가 또
아니, 그래서, 아니, 원래 들고 있었는데, 그냥 새로 살라고 있다가.
22년 2학기 때가 제일 잘했던 것 같아. 아닌가? 23년 1학기인가?
23년 때가
23년 1학기.
어.
완전 때
23년 2학기였나? 2년 2학기인가?
2학기 때
그때인 것 같아. 형석이 있고.
얼굴에 파스 뿌리고 싶어.
동현아,
졸라 아파.
아, 씨.
잠깐만.
백산아, 백산아, 제발 한 번만 더. <laughs> 어? 난 했네.
뒤통수 보는 게 그래.
토레스 거 백헤딩이요.
아, 됐다.
성명.
와, 몸싸움 제발. 오, 됐다, 됐다.
좋아.
나이스, 성문 good, 성문 good.
와, 몸으로 미쳤네.
야, 성구야, 나이스. 어깨 나이스.
키트를 안 놓치.
성훈아, 기현이 한 번 봐. 기현이 한 번 봐.
자전도 미쳤네.
기현이 돌아.
자기 몸을 잘 활용한다.
내 타임 지리네.
내 타임지가 고위 움직임이 미쳤네.
요한이랑 반대 붙어있네.
주환 일자로 뛰어. 그냥 일자로 뛰어. 일자로 뛰어.
야, 성문 라인을 보내는데.
와, 근데,
와우. 라인 보는 거.
이제 저녁엔 좀 쌀쌀하다.
여긴 근데 원래 전혀 초여름에 쌀쌀했잖아.
음.
그지 않았어?
바로 기어 보이고 때려버리네.
오빠 내가 모아놨어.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쓰레기도.
기현아, 너 말 좀 해.
대장 인정?
대장 시켜줄게.
아, 성구야, 잘했어. 어깨 나 어깨.
너 퇴출.
나?
심기 건둠.
이거 너가 들래?
<laughs> 둘 다 자꾸 협박하는데 나 대장이거든?
됐다, 됐다.
뭐가 됐다는 거야?
들어가 있어. 정훈이가
종훈이 봐. 종훈이 봐. 종훈이 봐. 아니, 씨발, 뭐야, 저거.
크기만 하지 마.
옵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 아니야.
됐다.
하프 이전이야.
빠르다.
못 넓히는데?
호빈아, 이때 나오는 거야. 진작에 나왔어.
와!
바로 뭐야?
에? 뭐야?
<laughs> 누구야, 저거?
5번이 누구야?
갑자기 픽 하고 쓰러졌는데?
Referee!
야!
교체요! Referee! 교체요!
백산이 체력 형 너무 졸은데요, 쟤?
됐다!
아니, 제 오빠 엉덩이 흙 있는데?
아, 지났구나.
원석 해버렸네.
제 오빠 엉덩이에 뭐 묻은 거야?
잠깐만, 나 방금 뭐 이상한 거 들었어. 뭐 해버렸다고 들은 것 같은데?
저건 3분의 1이요. 미안한데.
원석 해버렸는데?
<laughs> 나는 근육이 움직여야 돼요.
뭐 제 오빠 엉덩이에 뭐 묻었어? 물이야 저게? 갈색이. 아, 치질이야?
그러니까
바닥 있는 게 보이네.
잘 뛰어갔다.
야! 왜 신경 쓴다.
아, 따분다, 따분다.
제 오빠,
땀이야? 저 땀 아니야. 갈색이라니까?
그러니까 나도 내가 찍어놓음.
뭐 왜 그러지?
어?
아, 털렸다, 털렸다, 털렸다.
나 제 오빠 잃어버렸어.
안 털렸나? 저 뭐야? 흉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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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노 머리 하나 차인데? 이노 머리 자르면 키가 똑같아. 나 띵띵띵 띵띵.
아. 이노, 글로 가지 마. 넌 쫄로 가. 쫄로 가라고, 너. 일로 오지 말고. 손도 있잖아. 못 돌게 손 써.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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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렇지. 올. 손 쓰고 자리 복귀하고. 정훈아, 써, 그냥. 못 돌게만 해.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짠 줄 알았어.
아이, 아깝다. 아이고. 씨발, 그냥 족같은 말로 하지. 이거 완전 열어보네. 종이 잡아, 잡아, 잡아! 종훈이는 승훈이 뒤에 따라가. 가운데로 살짝 가줘. 가운데로, 가운데로. 지금 일자로 왼쪽으로 뛰어야지. 그렇지.
어이구.
에이, 승훈아 약했다. 종훈 일자로 뛰어, 일자로 뛰어, 일자로 뛰어, 일자로.
에이, 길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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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삐삐.
에이 에이.
나도 그거 생각했는데. <laughs> 부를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보자.
나이스.
혼자 한번 해봐. 혼자 한번 해봐. 때려.
어머? 오. 아!
가운데 왜 아무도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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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쳤어야 돼.
들어갔어?
아니. 눈 안 좋냐? 나 지금 신규 불쌍하니까 뭔데 지금. 근데 지금 우리 지고 있거든? 3대2야?
진짜 승환이밖에 안 보인다.
4대2.
4대2야? 한 골 더 먹.
3대2야, 3대2.
너 왜 자꾸.
아니, 뭐지?
아야, 4대2야.
4대2야?
어, 4대2야.
좋네. 혜인아, 봤어?
개 말도 안 되게 하나 못했어.
아,
주환이 자리로, 자리로.
올린다, 올린다. 종훈아 뒤에 간다.
아!
와, 근데 겁나 아프겠다.
야, 호빈 오빠 갑자기 각성한 것 같아.
욕 먹어서 그런가?
아크로바틱하게 막.
야, 그런 거라도 있어야지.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골키퍼가 힘을 너무 빼?
와, 근데 진짜 잘하신다.
각성했어.
어, 공 어디 있지?
헉, 준영 오빠 아픈갑다.
음.
주인이 어디 갔어?
나갔어.
아, 뒤로 와.
나갔어, 나갔어.
주인이 뭐 들어 누웠어.
준영 오빠 아픈가 봐.
야, 수원이 뭐하냐?
나이스 재우.
야! 어이야! 나이스!
재우고, 재우고, 재우고. 재우 형 안 했으면 무조건 들어.
아니, 또 지네, 씨발. 맨날 맨날 져. 이긴 꼴을 못 봤어. 이러면 하면 안 되나?
어.
카메라 그거 좀 막아봐.
여기 다 들어가고 있어.
아니야. 나 지금 무서워, 킥할 때마다.
야, 기야, 급하게, 야, 천천히.
성훈아, 가운데 좀 오므려주라 니가.
아.
사이드 아니야, 성구야 보지마.
오, 김기원.
아이.
오, 김기원.
나이스.
이노 갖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비었잖아, 올라가 그냥.
와! 괜찮아.
오. 오!
해줘줘.
와,
까비. 아까 후빈 오빠, 아니 뭐지?
잠깐.
다치셨나봐.
태클이 후빈 오빠 걸린 것 같은데? 기환이 태클이? 그치? 에?
지났네. 지났어.
<laughs> 저기 약간 기괴하다 약간.
얘들아, 좀 이따 쓰레기 정리 미리 하자.
했어.
네.
한 거야 지금
이거야. 이건 물 있는 거야. 응. 아까 했어 아까.
헤이, 잘했어.
양유정 보고 배워.
근데 저기 쓰레기 있어.
어디?
저희 생수병 뚜껑.
닥치어. 저기까지 안 닿는다고. 나이스.
에! 아, 이상한 느낌 나.
끝났나 보다.